일곱 번째 상대죠. 현재 전적 5승 1패.
우사! 그 상대는 스랄! 웜해머를 위하여 명예롭게 싸우리라.
자, 현재, 자, 이거는, 그럭저럭인가? 그냥 가볼까요? 아, 예, 여기서 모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 퀘스트 중에 무언가가 너무 초반에 나와도 안 좋은데, 특히 성공이 일단 안 그렇거든요. 근데 여기서 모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상대는 주술사. 이번 판엔 좀 질 것 같다. 네, 초반 카드패가 별로 안 좋아요. 자, 치유 토템. 아, 광기부터 꺼내겠다. 네, 지금은 광기로 지금 뭐 물불 게 없어요, 지금. 네, 지금은 공격 유닛을 써야 돼요. 아, 폭풍. 말린다, 말린다. 이번 판은 안 좋아요. 자, <laughs> 이번 판은 진짜 안 좋습니다. 큰일 났어요. 아, 어쩔 수 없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지금은 버텨야 돼요. 센진 꺼내고, 아, 안 돼. 큰일 났다.
다 닝거.
자, 일단 센진.
<laughs>
이 센진도 이번 턴에 날아가면 거의 졌어요. 너무 힘들어져요, 그럼 게임이. 그 다음에 코도를 꺼낸다 한들 운이거든요, 지금. 둘 중에 하나는 확실히 없애야 돼요, 지금. 야, 센진 이렇게 터지나요? 자, 와. 이러면 진짜 운에 걸어보자. 아, 다행이다, 씨. 다행이다. 아, 천벌의 토템 죽었으면 저 그냥 게임 포기했어요, 방금은. 자, 야수정령. 아, 어떻게 해야 되냐. 자, 그냥 꼬라박죠. 자, 신성화가 나와야 돼요. 신성화가 안 나오면 힘듭니다, 지금.
아니면 흑기사 꺼내기엔 너무 이른데 지금.
생각 좀 해야겠어.
아니에요, 역시 지금은 아니면 지금 여명 파수병이 좀 많잖아요.
같은 수장 마라.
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숫자를 줄이는 역할을 합시다. 일단. 일단은, 예. 여명 파수병으로 확실히 숫자를 줄이자.
같은 수장 마라.
그게 나을 것 같아요. 흑기사는 최후의 카드예요.
임무를 수행해 주십시오.
지금 저기 카드패가 훨씬 많게 이제 리드할 수 있기 때문에 아껴야 돼요. 아, 대충. 대충 공격을 날리네요, 얘한테. 네, 아, 저렇게 잡네.
고통이 나를 부른다.
고통세상제. 아, 신성화 나와야 되는데? 신성화 안 나오면 고통스러워요, 지금. 어쩔 수 없죠. 평등을 지금 써야 되겠네요.
퀘스트를 주시오. 이건 내 의무다. 이건 내 의무다.
자.
같은 수장 마라.
<laughs> 여기서 이제 밀리면 좀 뒤가 없어지긴 하는데. 자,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 노래는 아시는 분 있으시려나 모르겠네요.
이건 어떨까?
이것도 옛날 남극탐험과 비슷한 시대를 호령했던 노래 중 하나입니다. 자, 야수정령 한 번 더 뽑네요. 아, 좋은 판단이 여겨져요. 왜냐면 저기 안 죽을 거냐, 아주. 흑기사를 꺼낼 타이밍이 왔는지도 모르겠네요.
아무도
선택의 여지가 없네요. 지금 쇼부를 봐야 돼요.
퀘스트를 받았어. 이건 내 의무다.
오케이. 네, 이 음악은 벌룬 파이트라고 해가지고 영상 보여드리면 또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. 그냥 말만 들으면 모를 수도 있는데.
자, 오케이. 좋아요.
엎드려.
자, 여기서 딱히 상대방이 뭘 못 꺼내면 좋아지긴 하는데, 아, 대정. 자, 대제정령을 꺼내네요. 자, 여기에서 나온 공격대장. 3, 8. 얘를 꼬라 박아야 되겠네요. 어쩔 수 없지만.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.
네. 얘를 좀 이렇게 두 개 꼬라 박을 순 없는 노릇이에요. 지금 얘를 보내고, 보내주고, 흑기사로 싸우죠, 이제는.
퀘스트를 받았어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네, 어떻게든 공격대장 덕분에 살았습니다. 네, 두 개 단 놈이에요. 네. 자, 현재 음악은 보더랜드의 랩바이 팀 헤드킥이라는 팀에서 만든 겁니다.
아침형 인간이야.
자, 이제 왕의 수호자까지 꺼내면 대충, 네, 어느 정도 리드권을 가져오지 않을까. 좋은 콤보예요. 자, 천벌의 망치를 써야 되나? 아껴두죠, 이건. 네, 급한 건 아니라고 생각되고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직공을 때리고 싶어요. 때려도 좋은 상황이긴 한데 그 다음에 제압될 때가 감당이 안 돼요, 지금. 한 번만 더 정리해보죠. 한 번만 더 팀을 정리해보고 그 이후로 노려봅시다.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. 전장으로.
지금 내가 딱히 뭐 범퍼 썬다고 해서 이게 말릴 지금 팀은 아니기 때문에, 네, 일단 확실히 필드 제압을 하고, 네, 이제 그 다음 턴에 얘가 대비책 못 마련하면 이제 끝인 거거든요.
이런 건 어떨까?
자, 범퍼 없죠? 끝? 네, 끝이죠. 자, 이러면 끝난 거예요. 자, 신성화 쓰고, 자, 직공 날리면 이제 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이번 판도 승리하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현재 6승 1패 가져갑니다.